유월 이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말씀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서부터 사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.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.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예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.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가로되 보라, 하나님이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사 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씻기심에 다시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리라. 아멘. 있습니다. 이 세상은 고통과 눈물이 가득하지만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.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고 사망과 고통이 없는 새 하늘과 새 땅을 우리에게 예비하여 두셨다고요. 우리가 이 땅에서 흘리는 눈물은 헛되지 않습니다. 장차 다가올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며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. 주님, 유월 이일 월요일 새벽에 계시록 말씀을 묵상합니다. 새 하늘과 새 땅을 희망하면서 기도합니다. 주님, 이 땅의 고통 속에서도 하늘의 소망을 바라보게 하소서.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며 오늘도 하나님 부르짖습니다. 주여, 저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삼 분 복음 실로암 티비 감사합니다.